이번 촬영 형식으로 TVCF를 이제 찍으시면서 재미있는 에피소드들도 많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박해일 씨, 뭐 재미있는 에피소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신가요?
선배님들
아, 김은수 선배님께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으셨다고 하는데요.
에피소드.
네.
예. 재밌는 건 아니고요. 생명의 이상을 느낄 정도로. 제가 1편에 보시면은 그 상감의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거부하는 게 있잖아요. 뭐라 상감께서 또 굉장히 화를 많이 냈어요. 갑자기 문경에서 찍는데 뇌압이 올라가가지고 지금도 사실 이쪽이 두통이 굉장히 있는 편이거든요.
괜찮으신가요?
예, 그래가지고 촬영이 중단됐죠.
네. 그리고 건강 꼭 챙기시라고 이야기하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김완수 감독님이 한 3분 저를 뒤에서 이렇게 안마를 해주고 다시 촬영을 진행할 정도로.
네. 너무 또 몰두를 하셨군요.
예, 그러니까 죽어도 그 변화가 싫다.
그래도 결국은 이제 변화를 받아들이는 인물로 가시는 게 낫죠.
근데 이상한 게 재밌어요.
네.
이상한 게 재밌고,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의 시각으로 지금 우리 현재의 모습을 보면은 그분들이 이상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현재의 시각으로 조선시대를 보면 좀 이상한 부분도 있겠죠. 근데 그 이상한 게 재밌다. 그러니까 두 개가 공존해도, 구와 신이 같이 공존을 해도, 어제 세트장에서도 봤는데 자판기도 있고 그런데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재밌더라고요. 네. 말이 좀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재밌었습니다. 성진우 씨가 기억하는 또 촬영장 재미있는 에피소드 있었을까요?
저는 박해일 씨하고 찍는 그 원래 그 씬이 원래 다 야외였었거든요.
네.
근데 야외였었는데 지금 보신 거는 아마 실내에서 우리 같이 얘기하는 씬들이 나올 건데, 그나마 비가 뭐 갑자기 이렇게 내린 건 아닌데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찍을 것인가, 그다음에 이거 해가 지면은 이 씬을 못 찍을 텐데 그 고민을 되게 했었는데, 이게 이제 다 역시 뭐 이상한 생각이 금방 임기응변으로 대체가 되는지 실내로 들어갔는데 오히려 저는 그게 머리를 맞대고 찍은 게 훨씬 더 이렇게 타이트하고 좀 서로 이렇게 배우들 간에도 이렇게 뭐가 착착 붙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훨씬 더 그게 좋았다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저는 설현 씨랑 아까 보신 것 중에 한 편을 찍고 있었는데 잠깐 쉬는 시간에 갑자기 헤이라 박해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누구냐 그러는 거죠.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왕의 복장을 입고 차승원 선배께서 <laughs> 옆에서 화적을 치고 계셨던 거예요.
네. 어머.
같은 문경 오픈 세트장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러웠죠. 저희는 좀 세트라든가 이런 게 약간 퓨전식이어서 아주 좀 이상한 분위기였어요, 개인적으로.
네. 차승원 씨가 SK텔레콤의 모델이 아니었나요?
아니 그날 문경새재에서 촬영을 했는데 화정 촬영이 그날 있었고요.
네.
이제 차승원 씨가 지난번 저희 밴드 MT 무대를 하셔서 놀러 오신 거예요.
그쵸.
놀러 오셔서 약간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뭐라고 하시던가요?
예. 왜 차국인데 자기를 안 불렀냐고요? 예, 쟤는 뭐 하고 있는 거냐고. 그때가 딱 박해일 씨가 패디를 쓰고 타이를 설현 씨한테 보여주는 컷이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고수 씨는 뭐 촬영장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 있으셨어요? 아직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많이 그 다음 편도 기대하고 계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직 공개 전이기 때문에 뭐라 말씀을 드리기가 상당히 제한적이네요. 근데 제 이야기를 뭐 한번 잠깐 해드리면, 저는 예전부터 그래요. 이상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이상한 걸 말을 하면 이게 갑자기 말과 동시에 평범해지더라고요.
그래요?
이상하다는 게. <laughs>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더 이제 또 이야기를 말을 많이 아꼈는데, 이번 광고의 콘티가 굉장히 이상했어요. 그래서 아, 내 마음을 한 번에 <laughs> 보여줄 수 있겠구나. 네. 그런 생각으로 되게 즐겁게 촬영에 임했고, 그리고 이상하다. 이상하다는 새롭다는 거잖아요. 네. 이상하다, 새롭다. 네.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하면은 그게 또 새로운 것이 되고, 그러니까 이상하다. 그 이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상한 게 아닌가. 참 이상하죠, 무슨 말인지. <laughs>
SK텔레콤에서 제시하는 패러다임과 똑같은 이야기를 꼭 맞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고수 씨가 본인이 좀 이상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다고 했잖아요. 우리 다른 주인공들께서도 좀 이상하다, 나 자신이 좀 이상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있으실까요? 저희가 여기에서 계속 이상하다고 하는 얘기는 좋은 이야기니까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성진우 씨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요.
재밌는 역할도 많이 해주셨고 그래서
저는 저를 이제 자각을 하면서부터 처음 느낀 게 제 이름에 대해서 굉장히 이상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이름에 대해서 하도 얘기도 많이 있었고, 예, 처음에는 그 이름이 제일 많았던 게 짜장면집 이름이 제일 많았거든요. 무슨 무슨으로 해가지고 인명부로는 하나가 없는데 그 상호편으로는 그 이름이 되게 많았어요. 그 이름이 옛날에 전화번호가 있을 때 제 이름에 대해서 굉장히 속이 많이 상했던 적이 있었는데, 근데 제가 하는 일 자체가 이제 연기자 일을 하다 보니까 그거하고 이제 접목을 시키다 보면은 제 하는 맡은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그냥 가장 평범하게 오지만은 이 평범한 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다시 생각을 했을 때 뭔가 새로운 게 나오고, 또 그 다음에 평범한 캐릭터를 조금 다시 뭐 살을 붙인다든지 아니면은 그 역할에 뭐 숨을 불어넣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거를 이상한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뒤집어서 그런 생각들이 오늘의 저를 있게 만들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저는. 예.
항상 이렇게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먼저 가시니까 지금의 또 성진우 씨가 계신 것 같습니다.
이름부터 시작된 것 같더라고요. 예.
<laughs> 많은 남성분들이 이 윤소희 씨와 설현 씨의 목소리를 또 듣고 싶으실 것 같아요. 설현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본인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어요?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laughs> 이상하다는 말을 많이 듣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어떤 점에서요? 뭐 때문에 이상하대요?
저도 모르겠어요. 전 이제 제가 평범하다고 생각하는데 주위에서 보기엔 뭔가 이상한가 봐요. <laughs>
뭔가 좀 독특하고 발랄한 모습 때문이 아닐까.
네, 그런 것 같아요.
누가 제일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던가요?
제일 주변에서 보는 멤버들이나 아니면 팬분들이 많이 그런 얘기를 해주세요.
이제 팬들은 다 알고 있는 듯한 눈치네요. 윤소희 씨는 어때요? 그런 이야기 좀 들어요?
저도 설현 씨처럼 저는 제가 이상하다 생각하지 않는데 그 주변 친구들한테 이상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어떤 점에서?
뭐 그냥 생각하는 게 되게 특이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네.
네, 지금 이제 이번 첫 번째 시리즈만 공개가 됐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본부장님과 첫 번째 시리즈의 주인공이셨던 박해일 씨께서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과 관객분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좀 전하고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먼저 본부장님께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이야기 해주시죠.
네. 오늘 보여드린 게 예고편하고 런칭 4편밖에 안 됩니다. 아직 고수 씨나 윤소 씨나 아직 공개되지 않은 분량들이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저희 이 이상한 시도를 하면서 광고라는 형식이 드라마 형식을 띠면서 일반 정말 드라마의 시청률을 넘어설 수 있을까? 한번 그걸 넘어서 보자 라는 생각을 하면서 기획을 하게 됐고요. 물론 성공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 이상한 시도가 여러 많은 사람들한테 자극이 되고 또 새로운 세상을 바꾸는 동인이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나올 드라마 후속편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해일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뭐 이상하자라는 그 슬로건이 다른 말로는 좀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좀 바라보자라는 의미로 개인적으로 읽힙니다. 네. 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재밌게 5월 2일부터 방송하니까요. 많은 분들께 좀 흥미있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수 씨와 같이 출연하시는 또 다음 편도 후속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인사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수 씨.
네. 제가 5월 중순쯤부터 아마 on air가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저희 정말로 재미있게 촬영을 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설현 씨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재밌게 촬영했고 또 앞으로 남은 촬영도 저도 기대가 되고요. 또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이 이상하자 캠페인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유소희 씨도.
네, 저도 열심히 해서 더 많은 매력적인 모습 보여드려서 광고가 많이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희수 씨.
이상하자라는 <clears throat> 이상하자라는 그 캐치프레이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쭉 가죠. <clears throat> 테마로 이상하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계속 이상한 짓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송승헌 씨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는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도 계속 나오시는 거죠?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SK텔레콤의 남상일 본부장님 그리고 퓨전 사극의 주인공들이었습니다. 끝으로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관객분들과 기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하나 둘 셋을 외쳐드리는 게 편하시겠죠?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앞에 계신 분들 향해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오늘 찾아주신 기자분들, 관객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모델분들, 본부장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첫 번째 시리즈만 봤는데도 광고계에 또 한 번의 큰 획을